오늘 방영된 슈룹 십이 화에선 병조판서 윤수광의 큰딸 윤청아가 세자빈이 되는 과정이 그려졌습니다. 먼저 대비는 세자가 된 성남대군을 내치기 위해 최악의 신부감인 청아를 세자빈으로 간택합니다. 윤수광은 대비에게 가장 평이 안 좋은 자신의 첫째 딸 청아를 선택한 진짜 의미를 묻게 되는데요. 대비는 자신이 잘 이용하다가 세자와 같이 버려질 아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비는 윤수광에게 병판은 둘째, 셋째 여식이 남아있으니 전혀 문제될 것 없지 않냐 하며 망언을 쏟아냈죠. 병판이 아무리 대비의 사람이라곤 하지만 자신의 사랑하는 딸을 쓰고 버리는 물건 취급하는 대비에게 계속 충성하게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뒤이어 찾아온 중전 임화령은 자신도 대비와 똑같이 청아를 간택하겠지만 대비처럼 버리지 않고 청아를 지켜주겠다는 감동적인 멘트를 날려주며 대비와는 극과 극인 모습을 보여줬죠. 여기서 이미 윤수광은 중전에게 반쯤 넘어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물론 임화령이 청아를 선택한 이유는 청아가 성남대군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점이 크게 작용했지만 이 세자빈 간택으로 대비의 사람인 병판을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의미도 담겨있죠. 이렇게 병판은 조금씩 임화령과 성남대군의 편에 서며 대비와 등을 지게 될 듯하네요. 그토록 기다리던 대망의 첫날 밤, 청아의 얼굴을 확인한 성남대군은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그녀는 병판대감의 여식이었고 병판대감은 자신을 미워하는 대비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아마 성남대군은 청아가 과거 자신에게 약값을 빌려주던 때부터 만월도까지 따라온 건 역시 의도적인 접근이 아닌가 오해를 한 듯합니다. 그러나 이 오해는 곧 임화령에 의해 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임화령이 첫날 밤 합방을 안 한 것에 대해 성남대군에게 이유를 물어볼 때 세자는 병판대감의 여식과 잠자리를 하는 건 도저히 못하겠다, 뭐 이런 말을 하겠죠. 그때서야 임화령은 자신이 청아를 처음 만난 때의 이야기를 하며 청아는 진심으로 너를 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주며 오해를 풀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권의관 토지선생과 함께 역모를 꾸미던 서암덕은 옥중에서 권의관이 준 독을 마시고 사망하게 됩니다. 권의관은 서암덕의 죽음이 고문을 받다가 역모를 자백할 것을 우려한 서암덕의 자결이다 라고 표현했는데요. 실상은 전혀 다른 이유였죠. 지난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암덕은 의성군이 양민을 죽였다는 비밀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의성군의 진짜 아버지인 권의관이 어쩔 수 없이 서암덕을 죽게 만든 것이죠. 그러나 권의관은 그에 굴하지 않고 토지선생과 함께 계속 역모를 꾸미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고편에서 권의관은 토지선생과 함께 의성군을 몰래 만나는데요. 권의관은 의성군에게 용상을 물려주지 못하는 아비라면 밟고 올라서는 것도 방법이다 라며 자신들의 역모에 가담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권의관이 의성군의 아버지이자 폐비윤 씨의 아들이라는 것이 더욱 확실하게 드러났죠. 즉, 이들은 태인세자를 죽이고 궁을 차지한 이호와 대비를 몰아내고 임금의 자리에 폐비윤 씨의 손자인 의성군을 앉히려는 계획인 것이죠.
그런데 성남대군이 임화령에게 권의관이 혈억월만 치료한 것이 아닌 것 같다며 자신이 찾은 어떤 문서를 가져옵니다. 뒤이어 임화령은 권의관을 궁으로 불러들이며 세자의 죽음을 자신과 함께 파헤쳐보자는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임화령이 권의관을 궁으로 불러들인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 보입니다. 이호는 지속적으로 역모를 꾸미고 있는 이들을 찾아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호와 임화령은 서로 많은 것을 터놓고 대화하는 사이로서 임화령 역시 누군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성남대군이 찾은 문서에서 권의관이 주도하고 있는 역모와 관련한 어떤 증거를 잡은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권의관을 궁으로 다시 부르며 세자 죽음의 원인을 밝히는 동시에 역모의 꼬리를 자르려는 계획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